마태복음 십칠 장. 영광스러운 모습으로 변형되시다. 시작. 엿새 후에 예수께서 베드로와 야고보와 그 형제 요한을 데리시고 따로 높은 산에 올라가셨더니 그들 앞에서 변형되사 그 얼굴이 해같이 빛나며 옷이 빛과 같이 희어졌더라. 그때 모세와 엘리야가 예수와 더불어 말하는 것이 그들에게 보이거늘 베드로가 예수께 여짜오어 이르되 주여, 우리가 여기 있는 것이 좋사오니 만일 주께서 원하시면 내가 여기서 초막 셋을 짓되 하나는 주님을 위하여, 하나는 모세를 위하여, 하나는 엘리야를 위하여 하리이다. 말할 때에 홀연히 빛난 구름이 그들을 덮으며 구름 속에서 소리가 나서 이르시되 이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요 내 기뻐하는 자니 너희는 그의 말을 들으라 하신, 하시는지라. 제자들이 듣고 엎드려 심히 두려워하니 예수께서 나와 그들에게 손을 대시며 이르시되 일어나라, 두려워하지 말라 하시니 제자들이 눈을 보고 보매 눈을 들고 보매 오직 예수 외에는 아무도 보이지 아니하더라. 그들이 산에서 내려올 때에 예수께서 명하여 이르시되 인자가 죽은 자 가운데서 살아나기 전에는 본 것을 아무에게도 이르지 말라 하시니 제자들이 물어 이르되 그러면 어찌하여 서기관들이 엘리야가 먼저 와야 하리라 하나이까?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엘리야가 가야 먼저 와서 모든 일을 회복하리라. 내가 너희에게 말하노니 엘리야가 이미 왔으되 사람들이 알지 못하고 임의로 대우하였도다. 인자도 이와 같이 그들에게 고난을 받으리라 하시니 그제서야 제자들이 예수께서 말할, 말씀하신 것이 세례 요한인 줄을 깨달으니라. 귀신 들린 아이를 고치시다. 시작. 그들이 무리에게 이르매 한 사람이 예수께 와서 꿇어 엎드려 이르되 주여, 내 아들을 불쌍히 여기소서. 그가 간질로 심히 고생하여 자주 불에도 넘어지며 물에도 넘어지는지라. 내가 주의 제자들에게 데리고 왔으나 능히 고치지 못하더이다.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믿음이 없고 패역한 세대여, 내가 얼마나 너희와 함께 있으며 얼마나 너희에게 참으리요. 그를 이리로 데려오라 하시니라. 이에 예수께서 꾸짖으시니 귀신이 나가고 아이가 그때부터 나으니라.
이때 제자들이 조용히 예수께 나와 이르시되 우리는 어찌하여 쫓아내지 못하였나이까? 이르시되 너희 믿음이 작은 까닭이니라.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만일 너희에게서 믿음이 겨자씨 하나만큼만 있어도 이 산을 명하여 여기서 저기로 옮기라 옮겨지라 하면 옮겨질 것이요 또 너희가 못할 것이 없으리라. 죽음과 부활을 다시 이르시다. 갈릴리에 모일 때에 예수께서 제자들에게 이르시되 인자가 장차 사람들의 손에 넘겨져 죽임을 당하고 제삼 일에 살아나리라 하시니 제자들이 매우 근심하더라. 성전세를 내시다. 가버나움에 이르니 반세겔 받은 자들이 베드로에게 나와 이르되 너희 선생은 반세겔을 내지 아니하느냐. 룻이 어디 읽으침이에요?
뭐 무게
이십오 절.
어. 시작. 이르되 내신다 하고 집에 들어가시니 예수께서 먼저 이르시되 시몬아 네 생각은 어떠하냐? 세상 임금들이 누구에게 관세와 국세를 받느냐? 자기 아들들에게냐 타인에게냐? 베드로가 이르되 타인에게니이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그렇다면 아들들은 세를 면하리라. 세를 면하리라. 그러나 우리가 그들이 실족하지 않게 하기 위하여 내가 바다에 가서 낚시를 던져 먼저 오리는 고기를 가져 입을 열면 돈 한 세겔을 얻을 것이니 가져다가 나와 너를 위하여 주라 하시니라.
어디서 본 사람.
자, 오늘은 십칠 장입니다. 마태복음 십칠 장은 어, 베드로와 야고보와 요한, 베드로와 야고보와 요한, 알겠죠? 그 세 명을 데리고 따로 높은 산에 올라가셨습니다. 그런데 그들 앞에서 변형되사 그 얼굴이 해같이 빛나고 옷이 빛과 같이 희어졌습니다. 어, 얼굴이 해같이 빛났대. 해. 해, 해를 우리가 아, 쳐다볼 수도 없죠. 너무 빛나갖고. 그 해같이 빛나고 옷이 아주 아주 빛났대요. 알겠죠? 빛과 같이 희어졌대요. 빛 알죠? 빛. 아주 아주 희어진 거예요. 알겠죠? 이런 모습은 어디라고요? 천국에서 예수님이라고. 그래서 삼 절에 그때 모세와 엘리야가 예수와 더불어 말하는 것이 그들에게 보였다. 알겠어요? 천국에 가면 모세도 있고 엘리야도 있고 예수님도 있는 거야. 알겠죠? 그들이 이 산에서 에서 그들 앞에서 변형돼서 보였단 말이야. 그랬더니까 베드로가 뭐라고 했어요? 사 절 겸이
베드로가 예수께 여쭈어 이르되 주여, 우리가 여기 있는 것이 좋사오니 만일 주께서 원하시면 내가 여기서 초막들 셋 짓되 하나는 주님을 위하여, 하나는 모세를 위하여, 하나는 엘리야를 위하여 하리이다.
음, 하나는 주님을 위하여, 하나는 모세를 위하여, 하나는 엘리야를 위하여 하라. 알겠죠? 그렇게 해서 말할 때 홀연히 빛난 구름이 그들을 덮으며 구름 속에서 소리가 나서 오 절 이매
말할 때에 홀연히 빛난 구름이 그들을 덮으며 구름 속에서 소리가 나서 이르시되 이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요 내 기뻐하는 자니 너희는 그의 말을 들으라 하시는지라.
어, 구름 속에서 소리가 크게 났단 말이에요. 그래서 내 사랑하는 아들이요 내 기뻐하는 자니 너희는 그의 말을 들으라. 알겠죠? 여기서 다시 한번 나타났죠. 예수님의 정체성에 대해서. 알겠죠? 예수님은 하나님의 아들이요 또 하나님의 하나님께서 가장 기뻐하는 독생자 아들, 독생자시요. 또 그래서 너희는 그의 말을 들으라고 하나님 예수님의 정체성을 다시 한번 보여주는 구절이에요. 알겠죠?
음.
그래서 그래서 십일 절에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엘리야가 가야 먼저 와서 모든 일을 회복하리라. 이게 이런 말이 왜 나왔냐면 십 절에 서, 제자들이 물어 이르되 그러면 어찌하여 서기관들이 엘리야가 먼저 와야 하리까? 말씀에 엘리야가 먼저 온다는 말이 있어요. 알겠죠? 그 다음에 하나님이 하나님께서 와서 주님께서 오신다 그런 말이 있단 말이죠. 근데 그 엘리야는 누구였어요?
세례 요한.
어, 세례 요한이 벌써 이미 왔단 말이야. 그렇기 때문에 예수님이 정말 다시 오실, 오실 주님이셨단 말이야. 알겠죠?
응.
그렇기 때문에 다시 한번 예수님의 정체성에 대해서 우리가 다시 한번 볼 수가 있는 거예요. 우리가 그리고 영광스러운 모습으로 변형되시다 했는데 우리가 천국에 가면 이 영광스러운 모습을 우리가 다시 볼 수 있단 말이에요. 그 다음에 귀신 들린 아이가 있어서 어, 귀신을 들린 무리가 이르매 한 사람이 예수께 와서 꿇어 엎드려 이르되 주여 내 아들을 불쌍히 여기소서 하면서 그가 간질로 심히 고생하여 자주 불에도 넘어지며 물에도 넘어지는지라. 그래서 내가 주의 제자들에게 데리고 왔으나 능히 고치지 못하였대. 그래서 예수님께서 뭐라고 했어요? 십칠 절 루시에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믿음이 없고 패역한 세대여 내가 얼마나 너희와 함께 있으며 얼마나 너희에게 참으리요. 그를 이리로 데려오라 하시니라.
어, 그래서 믿음이 없음을 또한 한탄하셨어. 이십 절에 뭐라고 했어요? 겸미 이십 절.
응? 이르시되 너희 믿음이 작은 까닭이니라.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만일 너희에게 믿음이 겨자씨 하나만큼만 있어도 이 산을 명하여 여기, 여기서 저기로 옮, 옮겨지라 하면 옮겨질 것이요 또 너희가 못할 것이 없으리라.
어. 자, 그 다음에 믿음이 겨자씨만큼만 저 선풍기 좀 켜라. 저 큰, 저 큰 선풍기 좀 켜, 큰 선풍기. 저 빼고 작은 거 빼고. 저 꼽아야 돼. 음. 저기 안 꼽혔어. 저거 뽑고. 어. 저 쿨러는 내가 봤을 땐 별로 안 시원한 것 같아. 너무 작아. 세게 하지 않으면 안 돼.
나한테는 켜져 있네.
하지마, 두 개 틀지 마. 하나만 틀.
나한테는.
어.
<laughs>
이게 시원, 선풍기가 더 크니까 더 시원한 것 같아.
그랬으면 안 돼요.
자, 그래서 어떻게 돼요? 죽음과 부활을 또 다시 이뤘어요. 그래서 죽임을 당하고 제삼 일에 살아나리라. 이십삼 절 죽임을 당하고, 알았죠?
응.
그 다음에 성전세를 내시다. 그래서 가버나움에 이르니 반세겔 받는 자들이 베드로에게 나와 이르되 너희 선생은 반세겔을 내지 아니하였다. 그래서 이르시되 내신다 하고 집에 들어가니 예수께서 먼저 이르시되 시몬아 네 생각은 어떠하냐? 세상 임금들이 누구에게 관세와 국세를 받느냐? 자기 아들에게냐 타인에게냐 했어요. 그래서 베드로가 이르되 타인에게니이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그렇다면 아들들은 세를 면하리라. 그러나 우리가 그들이 실족하지 않게 하기 위하여 내가 바다에 가서 낚시를 던져 먼저 오르는 고기를 가져 입을 열면 한 세겔을 얻을 것이니 가져다가 나와 너를 위하여 주라 했어요. 예수님께서는 이렇게 성전세를 냈단 말이에요. 왜? 근데 어, 하나님의 성전의 주인이지 원래는.
아들이어서 하나님.
알겠죠? 근데 자기 원래 세는 세금은 누가 누구한테 내요? 타국한테. 알겠죠? 타국인한테, 다른 사람한테 내는 거. 그런데 성전에도 그런 근데 예, 근데 베드로가 아들은 세를 면한다.
가버나움에 이르러. 그래서 그들이 실족하지 않기 위하여 내가 바다에 가서 낚시를 던져서 그냥 줘라. 그런 거예요. 알겠죠? 그때는 우리가 믿는 사람들이 막 우리를 보고 어떻게 돼요? 우상의 음식을 어떻게 먹을 수 있냐? 그러면 우상의 음식을 안 먹어주는 게 맞는 거라. 근데 왜 안 먹냐? 내가 기껏 차려놨는데. 그러면 우상의 뭐 음식을 먹는 것도 괜찮은 거다. 바울이 얘기했던 그런 거하고 똑같은 이치예요. 알겠죠? 이거에서도 마찬가지로 정말로 성의 주인은 성의 주인은 누구예요? 예수님이요. 가버나움. 사실은 안 내도 되는데 그냥 믿지 않는 사람들이 실족할까봐 예수님께서 그냥 돈을 주라. 그런 거와 똑같은 거. 자, 오늘은 자 마태복음 십칠 장을 살펴봤어요. 알겠죠?
응.
그래서 너네들이 오늘부터 할 게 있어. 말씀을 끝나면 그 장을 방학 기간이니까 열 번씩 읽고, 열 번.
어, 어, 아빠, 어, 엄마가 잠언서, 어, 어, 잠언서 읽으라고 했는데.
어?
두 장이나.
잠언서는 뭐, 잠언서는 뭐 따로 읽더라도 했던 것을 잠언서보다는 마태복음, 복음서가 또 중요하기 때문에, 알겠죠? 중요하기 때문에 만약에 오늘의 십칠 장을 했다 하면 십칠 장을 열 번 읽고, 십팔 장을 했다 하면 십팔 장을 열 번 읽고, 이렇게 해야 돼. 알겠죠?
응.
그래서 읽을 때는 한 번, 두 번 이렇게 체크를 해가면서 써요. 이렇게.
쓰는 거야?
아니, 체크를 이렇게 한 번 읽었으면 한 번 읽었다는 것을 표시하고, 열 번 읽었으면 열 번 이렇게 딱 표시를 해야 될 거야.
어떤 식, 어, 어, 모르겠어.
그러니까 내가 여기 옆에서 백지가 있지? 그러면 한 번 읽었어. 그러면 이렇게 써. 한 번. 두 번 읽었으면 두 번. 세 번 읽었으면 세 번. 네 번, 다섯 번. 이게 똑같은 게 이렇게 하면 열 번이란 말이야.
근데 나 그거 못 그리겠어.
알겠지? 그게 이게 십 회독이란 말이야. 십 회독 방법이. 알겠지? 뭔 소리인지 알지? 책을 만약에 한 번 봤어. 그러면 여기에다가 한 번 딱 이렇게 한 번 쓰면 두 번, 세 번 이렇게 이런 식으로.
그럼 여기 성경책에다.
아, 성경책에다 하면 지저분하니까 옆에다가 옆에다가 바를 정자를 쓰는 거야. 한자 바를 정 알지? 한 번, 두 번, 세 번, 네 번, 다섯. 이렇게 하면 다섯 번 읽는 거야. 그럼 한 번, 두 번, 세 번, 네 번, 다섯. 이렇게. 그러면 열 번이야. 알겠지? 하면 이렇게 큰 소리로 눈으로 읽지 말고 그 대신에 입을 열어서 큰 소리를 읽어. 큰 소리를 읽으면 어떻게 돼요? 발표력도 증가하고 말씀도 묵상을 할 수가 있다. 알겠죠?
응.
말씀을 읽을 때 성령님 도와주세요. 이런 게 있어요. 그래서 다섯, 다섯 번. 오늘에는 첫날이니까 다섯 번씩. 읽, 요, 여기서 여기까지 읽는데 몇 분 걸려요? 오 분, 오 분도 안 걸린다. 오 분.
나 열 번 읽잖아.
그러니까 열 번이면 오십 분이잖아. 알겠죠? 알겠죠? 그래서 루시도 꼭 큰 소리를 내서 읽어야 돼. 루시도. 그러면 한글에 읽는 것도 도움되고 하나님 말씀도 읽고. 알겠죠? 큰 소리를 읽어야 돼요. 알겠죠? 알겠어요?
아빠 그럼 여기에다가 하는 거예요? 진짜?
여기다 하지 말고 그냥 여기다 연습장 해갖고 옆에 쓰고, 연습장 그거 있지? 책에다가 마태복음 십칠 장 쓰고 점점 쓰고, 네가 오늘 읽어 한 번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읽었다 그러면 한 번. 근데 큰 소리 내서 읽어야 돼. 쭉 해갖고. 두 번 읽었으면 두 번 읽었다. 이렇게. 세 번 읽었어. 또 엿새 후에 예수께서 베드로와 야고보와 산에 그 형제 따로 놀라고 세 번 읽었으면 세 번. 알겠죠? 이 표시를 해놔야지 나중에 내가 몇 번 읽었는지 알 거 아니야.
표지 아빠 볼 거야?
어, 저녁 때 와갖고 너네들 몇 번 하는 거에 따라서 아빠가 상을 주겠다. 알겠습니까? 아빠가 상을 주고.
그럼 거짓말을 치면.
거짓말 안 해. 거짓말을 하면 너네들 양심이지, 그거는. 알겠지? 양심이면 하나님을 속이는 거니까. 알겠죠? 너네들 양심에 하나님을 속여야 되니까 그렇게 하지 말고. 알겠죠? 그래서 그 표를 만들어 갖고 노트를 하고 옆에 하나 만들어 갖고 하나님 말씀이 중요하니까 그렇게 하는 거예요. 알겠죠? 한 시간만 투자하면 열 번 시큰 읽을 수 있단 말이야. 알겠죠? 열 번. 근데 큰 소리로 내서 읽어야 된단 말이야. 알겠죠? 그래서 루시는 어떻게 돼요? 같이 읽을 때 따라오지 못하니까 자꾸 눈으로만 이렇게 따라오려고 그러잖아요. 근데 말이 같이 따라와야 되는데, 아니면 오늘 십칠 장 했으니까 내일 십팔 장 할 거지. 그럼 십팔 장을 먼저 예습을 하는 거야. 십팔 장. 알겠죠? 십칠 장 해서 넘어가서 십팔 장을 예습을 해갖고 어떻게 돼요? 먼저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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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습으로 먼저 읽어오는 거야. 알겠죠? 그렇게 하는 거야. 십팔 장 해도 되고 십칠 장 해도 되니까 십팔 장을 정하지 뭐. 십팔 장. 미리 할 거 십팔 장. 알겠죠?
난
먼저 응?
뭐 하라는 거야? 뭐 하라는 거야, 그래서?
성경 열 번 읽기.
음.
그러니까 십칠 장을 하라고 십팔 장을 하라고.
십팔 장.
예습하는.
어.
여거를 몇 번 해야 돼?
열 번.
야, 이제 외워라.
두 개. 십팔 장. 이게 지금 너희 노, 노트 있지요? 그럼 마태복음 십팔 장. 딱 해갖고 열 번을 딱 열 번. 한 번 아니고, 한 번 읽으면 그냥 읽을 수가 있다고. 두 번도 아무 생각도 읽어 없이 읽을 수 있어. 세 번 읽으면 어떻게 돼요? 그래서 일반 책들도 십 회독을 하면 어떻게 돼?
네.
웬만한 것은 다 줄줄 외울 수가 있다고. 근데 열 번을 보면 처음 한 번 보기가 힘들고 두 번 보기는 너무 쉽단 말이야. 알겠죠? 열 번을 보면 아빠가 체크하면 저녁 때 와갖고 너네들 공책에다 체크한 것을 보고 거기에 맞는 상을 주겠다. 알겠죠? 알겠죠? 음. 자, 그래서 어?
근데 안 하면 그냥. 안 하면요.
안 하면 상이 없지 뭐. 하나님 앞, 하나님께서 나를 이 땅에서 인정하면 하늘에서도 인정할 것이고, 하나님께서 이 땅에서 나를 찾지 않으면 하나님께서도 우리를 하늘에서 찾지 않는다. 알겠죠? 그걸 또 명심해야 된다. 그 말씀. 그래서 우리가 항상 예배 끝나고 어떤 모습을 우리가 보이냐에 따라서 그렇단 말이야. 저기 세연 사역에 누구나 보게 하연이 하연이 집 가면 맨날 티비 켜가 있어. 낮에 어떻게 하나님을 찾아? 티비 켜면서. 그 아빠가 가서 티비를 끄시오. 티비가 당신들의 영혼을 다 파먹고 있어. 티비가 크잖아, 그 거실에. 맞지?
응? 응.
티비를 보다가 성령 받았다는 사람 있어? 티비를 보다 성령 받았다는 사람?
근데, 어, 근데 걔네들도 말씀 읽고 예배한다는데, 아침에.
어. 근데 계속 그걸 틀어내고 있는 거야. 너네들 계속 컴퓨터만 붙잡고 있으면 마찬가지로 컴퓨터 보다 성령 받았다는 사람이 있어?
응.
없어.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의 말씀을 읽다가 성령 받아. 하나님을 자꾸 찾아야지 성령을 받는다. 알겠죠?
응.
성령이 임하신단 말이에요. 그 은혜를 방학기간 한번 만끽해 보세요. 이걸 놓치면 정말 너네들은 계속 계속 힘들어진다. 이 기간에 말씀 읽다가 성경 말씀 읽다가 하나님 만났다는 사람 많지. 맞지? 그거란 말이야. 알겠죠? 계속 하나님 찾아주는 분위기를 만들어야 돼요. 그 분위기를 안 만들면 결국에는 뒤처져.
근데 바울 같은 경우는
음.
하나, 성경을 안 읽었는데 하나님을 만났잖아.
음. 그, 그 같은 경우는 어떻게 돼요? 그럼 목숨을 다해서, 목숨을 다해서 하나님을 전했지. 알겠죠? 목숨을 다해서.
바울 나중에 순교당했어?
음, 순교당했잖아. 목숨을 당해서, 음, 죽었어.
목이 잘렸어?
알겠지?
어떻게, 어떻게 순교당했어?
몰라.
비참하게 죽었겠지. 알겠죠?
목 잘렸잖아.
자, 우리가 그거를 한번 다시 한번
그건 세례요한 아니야?
그건
자, 우리가 그거를 잘 한번 해야 돼. 알겠죠?
응.
네, 방학이니까 충분히 시간이 남아요. 그래서 열 번 다 읽는다 해도 큰 소리로 읽어야 돼. 알겠죠, 루시? 큰 소리로 읽어야 돼. 큰 소리로. 막 해, 너네 둘이 시작해서 오빠가 읽는데, 오빠가 읽는데, 너, 너도 뭐 눈으로 또 이렇게 뭐 이렇게 가고 같이 이렇게 체크하면 안 돼요. 따로 읽어요, 각각. 알겠죠? 각각 따로 읽으면서, 만약에 겸이가 저기서 읽으면 루시는 여기서 읽고, 이렇게 둘이 같이 읽더라도 각각 다르게.
응.
알겠죠? 그래갖고 체크를 해갖고 하루에 열 번. 알겠죠? 내일 배울 거 십팔 장. 자, 겸이부터 기도하고 마칠게요.
하나님, 저희가 이 예배를 잘 드릴 수 있도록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리고 저희가 말씀 십회동기를 잘할 수 있도록 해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아멘.
하나님, 저희가 평상시에 또 하나님을 찾을 수 있게 해주세요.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음.
아멘.
예수님, 이 예배를 다 드릴 수 있도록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리고 말씀을 잘 읽을 수 있도록 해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마태복음 십칠 장에서는 영광스러운 모습으로 또한 보이신 예수님을 보았습니다. 모세와 엘리야와 옆에 예수님께서 말씀하시는 것을 이 제자들은 보았고 생생히 기억해서 하나는 엘리야를 위하여, 하나는 모세를 위하여, 하나는 예수님을 위하여 이 초막 셋을 짓겠다고 베드로의 고백이 있었습니다. 그때 하늘에서 큰 음성이 나서 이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라는 것을 다시 한번 이들에게 알려줘서 예수님께서 어떤 분이신가를 다시 한번 또한 깨우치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또한 그 믿음이 또 작은 믿음이 겨자씨만한 믿음, 이 작은 믿음을 책망하시며 또한 그 왜 이 아이가 또 고쳐지지 않냐고 했을 때 믿음이 적다고 하였습니다. 우리가 믿음이 더 큰 믿음을 가져서 우리가 하나님 앞에 또한 바로 설 수 있도록 우리가 오늘부터 하나님께 은혜를 받으려고 합니다. 십회독 말씀을 통하여 이 아이들에게 이 말씀으로 임하여 주시고 성령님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시패독 말씀을 읽을 때 큰 소리로 내가 예수님이 된 마냥, 내가 이 안에 베드로가 된 마냥 그렇게 생각하면서 이 아이들이 이 말씀을 읽을 때 성령님께서 이 아이들의 뇌를 열어주시고 지혜를 주셔서 말씀을 깨닫게 하여 주시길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이 아이들이 또한 말씀을 내려갈 때 성령님을 찾으시며 그냥 의무적으로 읽는 것이 아니라 말씀이 살아서 이 아이들을 잡아먹게 하여 주시고 이 말씀이 이 아이들의 마음속에 들어가서 골수를 쪼개고 영과 생각을 쪼개서 정말 살아계신 하나님의 말씀이 지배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성령님 도와주시옵소서. 이 아이들에게 은혜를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이 가정을 축복하여 주시고 오늘 하루도 살게 하여 주시고 축복해 주시고 걷어주시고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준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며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